북한의 김정은 미친 새끼가 지난 2017년 9월 3일 드디어 6차 핵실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크기가 이번에는 장난이 아닙니다. 지난 9월 3일 일요일 북한은 6차 핵실험을 풍계리 지하 핵실험장에서 핵실험을 하였습니다. 이때까지 중에서 가장 강력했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 우리나라는 5.7 정도의 지진이고 50KTON이라는 축소 보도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미국 지질조사소에 따르면 지하 폭발 결과 6.3도 지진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 폭발력이 120KTON일 것으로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비교해서 1945년 일본 히로시마에 투하된 핵폭탄은 그 위력이 29KTON이었습니다. 최근 북한에서 시행된 핵실험은 그에 비해서 8배나 강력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최근 미국이 보유한 무선 핵폭탄 B61-12의 위력은 최대 340KTON이었는데요. 이번에 북한이 실험한 핵폭탄은 이 위력의 3분의 1을 넘는 수준입니다. 키스 브라보라는 핵폭탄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이는 그 폭발력 규모가 15,000KTON으로 지난 1954년 실험했습니다. 이는 실험된 미국의 폭탄들 가운데 가장 강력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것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차르봄바라고 불리는 핵폭탄인데요. 소련의 슈퍼핵폭탄 실험이 1961년 생겼고 그 폭발장이 5만 KTON이었습니다. 그 위력은 북한이 최근 실험한 핵폭탄에 비해 400배나 강력한 것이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북한이 정말 덜 위험하다는 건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실험용 폭 반드시 상품이 될 수 있는 핵탄두로 바꾸는 일은 꽤나 도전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북한은 벌써 그 단계에 다다른 것처럼 보입니다. 지난 주말에 있었던 핵실험은 북한의 대륙간 탄도탄인 화성-14의 탄두 부품을 구성할 것이라는 추측이 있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이 대륙간 탄도탄은 알래스카를 칠 수 있다고 합니다. 지난 주말에 걸쳐 미국은 미국이나 한미 동맹국들에 대한 무기 사용에 대한 대대적인 군사적 대응을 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Bombs away.
한미가 지난 9월 4일 정상 간 전화 통화에서 한국군의 탄도미사일 탄두 중량을 무제한으로 하는데 합의함에 따라 북한의 지하 벙커 등 유사시 타격 목표물들을 우리 탄도미사일로 파괴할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됐다. 다만 지하 50에서 100m에 건설된 것으로 알려진 북한 지도부의 전쟁지휘소 일명 김정은 지하 벙커 등까지 파괴하기엔 역부족이란 지적도 나온다. 현재 우리 군의 탄도미사일은 2012년 개정된 한미 미사일 지침에 따라 사거리 800km, 탄두 중량 500kg 제한에 묶여있다. 대신 사거리를 줄이면 탄두 중량을 늘릴 수 있다. 예를 들어 사거리 550km 미사일은 1톤 탄두를, 300km 미사일은 2톤 탄두를 각각 탑재할 수 있다. 그러나 탄두 중량 제한이 풀리면 사거리 800km 미사일에도 1에서 2톤짜리 탄두를 탑재할 수 있게 된다. 다만 탄두 중량에 제한이 없어져도 현실적으로 2톤을 넘기기 어려운 것으로 알려졌다. 미사일의 사거리와 추진력 등을 감안할 때 현재 기술 수준에선 더 무거운 탄두를 탑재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미사일 전문가들은 사거리 1000km 이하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는 탄두 중량 최대치를 약 2톤으로 본다. 탄도미사일의 경우 북한 스커드-B 사거리 300km의 탄두가 1톤, 스커드-C 사거리 500km와 노동 사거리 1300km의 탄두가 770kg이다. 순항미사일의 경우 공군이 이달 중 대북 무력 시위용 사격을 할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 사거리 500km가 480kg, 미국 토마호크 미사일 사거리 1300에서 2500km가 450kg이다. 우리 군이 보유한 탄도미사일은 사거리 300km 현무-2A와 500km 현무-2B, 800km의 현무-2C 등이다. 탄두 중량이 각각 1.5톤과 1톤으로 알려진 현무-2A와 현무-2B는 실전 배치돼 있고 현무-2C는 지난달 24일 마지막 비행시험을 마치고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다. 현무-2C는 남부지방에서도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지만 탄두 중량이 500kg으로 제한돼 지하시설 파괴 능력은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현무 계열 미사일들의 탄두 중량이 1.5에서 2.0톤으로 늘어나면 지하 20에서 30m에 있는 대부분의 북한 지하시설을 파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미사일 탄두 자체의 관통 능력이 10m쯤 되고 지하에서의 폭발 압력으로 지하 20에서 30m까지 파괴력이 미치기 때문이다. 상당수 지하 미사일 기지, 지하 군사시설들이 지하 20에서 30m에 건설돼 있다.
하지만 지하 50에서 100m 이상인 것으로 알려진 평양 김정은 지하 벙커 전쟁지휘소는 이런 미사일로도 파괴하기 어렵다. 군 소식통은 북한의 강력한 지하 전략 목표물은 전투기, 폭격기에서 투하되는 벙커 버스터 등을 사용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미국의 가장 강력한 벙커 버스터는 모든 폭탄의 어머니라 불리는 모에브를 개량한 MOP Massive Ordnance Penetrator GBU-57B 폭탄이다. 무게 13.6톤인 MOP는 폭발물 무게만 2.7톤에 달하며 지하 60m까지 관통해 파괴할 수 있다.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으로 알려진 B 스텔스 폭격기가 MOP를 투하할 수 있다. 한미 정상의 합의에도 우리 군이 당장 현무-S의 탄두 중량을 1톤 이상으로 키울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미사일 지침 개정이란 실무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이다. 현재 한미는 지난 7월 28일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화성-14형 2차 발사 이후 미사일 지침 개정을 위한 실무 협의를 진행 중이다. 전술핵이 일반 핵과 무슨 차이냐고요? 우리가 잘 아는 원자폭탄만 해도 폭발하게 되면 수십 개의 태풍을 넘어간 폭풍과 충격파로 지상의 모든 건물을 파괴하고 1억 도의 강력한 열선이 모든 것을 태워버리고 방사선으로 인해 생명체가 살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위력을 줄인 소형 핵무기를 전술핵이라 합니다. 100kg 톤 이하의 핵무기를 전술이라 하지요. 참고로 1945년 히로시마에 떨어진 전술핵은 29킬로톤이라 합니다. 1980년대 대다수 전술 핵무기는 폐기됐고 핵탄두 보유량도 150여 발로 줄어들게 된다. 1985년 당시 주한미군이 보유한 전술 핵무기는 8인치와 155mm 핵포탄, B-61 핵폭탄 세 종류였던 것으로 알려졌다. 1991년 9월 조지 H. 부시 당시 대통령의 핵무기 감축 선언에 따라 주한미군의 전술 핵무기도 철수 절차에 돌입한다. 이에 맞춰 같은 해 11월 노태우 전 대통령은 한반도 비핵화 선언에 이른다. 다만 26여 년 지난 현재 북한의 핵미사일 능력은 오히려 고도화됐으며 투발수단인 ICBM과 고성능 핵폭탄 완성을 위한 관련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포착되고 있다. 한반도 비핵화의 종언을 선언할 가능성이 있는 미국의 전술 핵무기는 항공기에서 투하할 수 있는 B-61 전술핵 폭탄이 거론된다. 양욱 한국국방안보포럼 전문위원은 현재 미군의 전술핵 중 남아있는 것이 B-61뿐이라고 말했다. 미군은 B-61의 개량 작업을 지속적으로 해왔으며 현재 한반도 재배치로 거론되는 모델은 B-61-12형이다.
양 위원은 B-61-12는 북한의 4차 핵실험 이후 첫 투하 연습을 감행했다. 북한 정권 타격을 위해 만들어진 전술핵으로 평가할 수 있다고 말했다. B-61-12는 미군이 운용하는 B-1B 등 전략 폭격기뿐 아니라 F-16, F-15E 등 전투기에도 장착이 가능하다. F-15E는 우리 공군이 운용 중인 F-15K와 유사하다. 아울러 스텔스 기능을 가진 F-35의 기체 안에 탑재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다. 미군은 500여 개의 B-61 전술핵 폭탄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150기는 벨기에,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터키에 배치돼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